온조왕, 그는 백제가 처음으로 문을 연 개척자였습니다. 그가 태어난 때는 기원전 58년 무렵. 역사는 그의 탄생이 새로운 나라의 시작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구려를 세운 주몽의 아들이자 소서노의 자식으로 태어난 그는 새 시대를 열어갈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그의 어머니 소서노는 강인하고 지혜로운 여인으로서 아들 온조에게 개척자의 마음과 사람을 품는 따뜻함을 전해주었습니다. 온조는 어린 시절부터 사람과 사람 사이의 믿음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어려서도 잔꾀나 힘보다 덕과 품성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당시 한반도는 크고 작은 나라들이 서로 대립하고 있었고 새로운 터를 찾아 자리를 잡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온조는 형 비류와 함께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 위해 남쪽으로 떠났습니다. 형과 다른 뜻을 품었지만 그는 다툼 대신 새로운 터를 찾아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가 찾아낸 터가 지금의 서울 한강 유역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새로운 나라를 열었고 나라의 이름은 백제가 되었습니다. 백제는 단순히 하나의 나라가 아니라 새 시대를 꿈꿀 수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터전이었습니다. 온조왕은 강인하면서도 따뜻한 마음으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는 사람 사이의 화합과 서로 도우며 살아가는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백제가 자리를 잡아갈 때에도 어려움은 많았습니다. 토착 세력과의 갈등도 있었고 외적의 침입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온조왕은 무력보다 사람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나라를 지켜냈습니다. 그는 강인하면서도 온화했으며 권위보다 덕으로 사람들을 이끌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온조왕의 성품 속에서 새로운 희망과 꿈을 보았습니다. 그는 자신보다 나라를, 나라보다 사람을 생각했던 왕이었고 그 마음은 오늘날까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온조왕은 나라를 세운 지 수십 년 만에 백제가 강대하고 평화로운 나라로 자리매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한 나라를 만들려면 강한 무기가 아니라 강한 믿음이 필요하다. 그리고 강한 믿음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에서 자라난다. 그의 말처럼 백제는 따뜻하면서도 강인한 나라로 성장해갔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믿었고 서로를 지탱하며 하나가 되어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백제가 한강 유역을 넘어 한반도 전체로 뻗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죠. 온조왕은 평생 동안 자신보다 사람과 나라를 생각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자식을 키워내듯 나라를 이끌었고 때로는 강하게, 때로는 따뜻하게 사람들을 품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사람들은 그의 뜻과 정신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세상을 떠나는 순간에도 새로운 나라, 새로운 세대가 계속해서 아름다운 역사를 이어가기를 바랐습니다. 서기 28년 온조왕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신은 오늘날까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온조왕의 마음은 우리 안에서 조용히 숨쉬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따뜻함, 나라를 지탱하는 강인함, 새 시대를 개척하는 개척 정신. 그것이 바로 온조왕이 우리에게 남겨준 아름다운 유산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새로운 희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사람 사이의 따뜻함이 강한 나라를 만들고 사람 사이의 믿음이 새로운 역사를 만듭니다. 온조왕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신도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고 새로운 희망을 품을 수 있다고. 그의 이야기가 오래도록 우리 마음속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정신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